어, 더 가나요?
십 초, 조이 십 초.
일방적인 에이스가 나와버리는 바람에
네, 어, 이거 커즈를 먼저 따라오면 물었고요.
우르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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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대박을 터트려야 될 것 같은데요.
삼십오 분 에이스고. 아, 근데 이거 루시안도 딜이 너무 세고요.
예, 우르곳이 궁대박 궁대박을 터트려야 돼요.
그래도 자, 공포 대박.
그래서 그래서
오, 오,
근데 공포
그래서 예,
이거 이거.
대박이래요.
자, 자,
만약에
오, KING-ZONE
조이가, 조이가.
인생 모른다, 한방
강고
어, 잡았어요.
모른다.
스맵이 치긴 치는데 강고 잡혔죠?
네, 이거는 아니 이건 이게 또 우르곳 궁 초대박.
거의.
예,
아, 이거 넥서스 미느라 미드도 억제기 뭔? 아, 일단 밀긴 밀었네, 미니언이.
네,
자, 일단 뒤로 좀 전진했죠. 결국 여기서 역으로 에이스를 띄웠죠.
어,
네.
그리고 순간이동.
장막 때문에 데미지가 너무 막혀요.
다이 부활이요.
그렇죠.
네.
야소 부활.
근데 폰은 남아있어요.
결국 핑퐁 수박이
그래서 어? 폰데프트?
근데 폰이
많은 케이티가
폰데프트!
남아있어요.
폰데프트!
와!
폰데프트
본데프트!
폰데프트!
친정팀의 비수를 꽂습니다.
그렇죠! 어려운 난해한 구도였다 보니까 따로따로 싸운 게 됐어요. 저기 이 대 이였으면 결국에는
강고! 강고!
아, 그렇습니다만
강고!
이제는 이제는
잡혔어요!
뒤쪽에서
네,
KING-ZONE!
힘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나머지가 다 정리되면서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주요 딜러였어요, 그라가스가.
그렇죠!
그래서 네, 그래서 그 메인 딜러가 한 명이 끊겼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결국에 KINGZONE이 그 허점에 잘 찌른 거죠.
경기 흐름만큼이나 떨렸어요. 지금 굉장히 잘 스맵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이게 육 레벨 지난 우르곳이 봉풀조 저 말을 들으면 진짜 어지간하면 넘기면 킬각이거든요.
그래서 우르곳이 언제나 뭐 카운터 픽 있지 않냐라는 소리가 있어도 좋은 픽이 되는 거고요.
네. 이것도요, 못 맞추면 그 다음에 전멸로 따라가면 됐어요.
아, 음, 여유가 있었네요.
네, 아직 한 수가 더 남아 있었습니다.
자, 그 상황에서 top 쪽에서 솔로 킬.
어.
진짜 승전 보죠.
아, 이 세트 그 이후에도, 아, 일 세트 그 이후에도 여전히 좋은 분위기인데요.
그리고 여기서 서로 마크해주는 플레이 좋았고요.
정보도 좋았네요. 르블랑이 아트록스가 중원에 있다는 걸 봤습니다. 리신이 우리가 좀 더 빨리 갈 수 있다는 걸 정확히 체크했죠. 그래도 스맵이 잡나요?
스맵 뒤에 폰!
아, 데미지가 너무
자, 데프트. 와, 폰!
야!
폰이 이걸 그대로!
앞에는 우르곳이 있어요. 앞에는 우르곳이 웃고 있어요.
이 길 못 들어옵니다.
빵개 공포에
진영이 너무 예쁜데요.
이러면 눈꽃도 탈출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데프트가 이미 먼 길 쫓아가 있습니다.
게임 너무 신나죠.
신난다.
오랜만에 신난다. 진짜 개막하고 처음으로 신난다.
가져갑니다.
아, 그리고 일 세트보다 이 세트 훨씬 더 안정감 넘치는 KINGZONE이 기대했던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결국 넥서스가 파괴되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최재
제제.
제제!
KINGZONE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따냅니다.
진짜 예, 상대 리산드라, 저 리산드라가 맵에 잘 보이지도 않았어요.
지금 가라앉았던 선수들이 위쪽으로 많이 올라왔어요.
그때가 얻는 게 가장 많은 때죠. 가라앉은 선수가 올라왔을 때는 진짜 그만큼 리턴 돌아오는 게 많기 때문에 지금 경기력 보시면은 너무 안정적이잖아요.